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쵸쵸우입니다. 오늘은 로블록스 세상 학교에 도착을 해봤는데요. 아, 수업 다 끝났는데 선생님이 갑자기 할 말이 있다고 저희를 모두 남겼어요. 선생님 하실 말씀이 뭐예요? 빨리 말씀해주세요. 자자자, 모두 주목! 다름이 아니고 이번 이천이십이 년 겨울방학은 취소되었습니다. 아니, 겨울방학이 취소됐다고? 이게 말이 돼? 아니 선생님, 겨울방학 없애는 건 진짜 선 넘었죠. 일 년 내내 겨울방학만 기다리면서 열심히 수업 들었는데 겨울방학이 없어졌다니. 이 미친 학교에서 나는 탈출해야겠어. 자, 좋아. 이 친구도 지금 겨울방학 사라졌다는 소식에 아주 그냥 화가 많이 난 것 같죠? 저 자퇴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선생님이 지금 수업 중이라고 안 내보내주니까 여기에 있는 화재 경보를 울려가지고 밖으로 나가야겠다. 어, 어, 선생님 불난 것 같아요. 저 도망칠게요. 어, 뭐야, 저 선생님은 왜 안 나가지? 안전 불감증이 있는 선생님인가봐요. 자, 여튼 선생님을 속이고 학교를 탈출을 해야겠죠. 오, 이 밑에 물이 있는데 물을 밟으면 휘그당 하고 넘어질 수 있으니까 조심해서 가주도록 합니다. 어, 친구야, 네가 먼저 문을 뚫어놨구나. 야, 고맙다, 고마워. 자, 이렇게 친구가 먼저 뚫어놓은 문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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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잠깐만, 잠깐만. 아, 내, 내가 키가 조금 애매해가지고 자꾸 걸리네. <laughs> 아, 여튼 이렇게 환풍구를 이용해서 밖으로 탈출을 해주도록 할게요. 왠지 기분이 오른쪽이야. 오, 오, 맞나? 오, 좋아, 좋아, 좋아. 여기는 아마 학교 지하인 것 같죠? 지하에 용암이 흐르고 있었네. 이거 잘못했다가는 이 용암 폭발해가지고 우리 학교 다 불타는 거 아니야? 그, 그러면 좋은데? 오히려 좋아. 학교 불타면 학교 안 나와도 돼. <laughs> 자, 좋아. 이렇게 이 용암을 조심조심 지나가 주도록 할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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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닿아도 되는 건가? 아, 다행히 닿아도 됐었던 거네요. 자, 이제 이쪽으로 해서 쭉 가주면 되는 건가? 오, 이 환풍구는 되게 넓다. 여기 <laughs> 무슨 길처럼 생겼어, 길처럼. 자, 좋아. 그리고 여기는 경보거든요. 이 경보를 밟으면은 온몸이 부셔져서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조심해서 이 위로 폴짝 점프해줍니다. 자, 그리고 이쪽을 통해서 나가주면, 아, 여기는 하수처리장인가봐. 이, <laughs> 이 초록색깔 액체는 독성이 있는 액체이기 때문에 닿으면 바로 그냥 감염돼서 죽습니다. 하지만 저 같은 고수에게는 너무 쉬워버렸죠. 어, 이건 또 뭐야? 아, 아, 이거 기다려야 되는 거네. 타이밍 기다렸다가 기다렸다가 어, 지나가요, 지나가요. 이렇게 지나가지고 이것도 기다렸다가 기다렸다가 어, 지나가요, 지나가요. 지나가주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쪽이다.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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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얼른 이 학교를 탈출해야 돼. 겨울방학도 없는 학교라니 진짜 말도 안 돼. 이거 교육청에 신고하든지 아니면 그것이 알고 싶다 신고하든지 해야 돼. 어? 뭐야? 체육관 클래스? 어, 서, 선생님! 어? 아, 잘 봤군, 쵸쵸. 체육 수업 시간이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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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요? 아, 아, 저, 그, 그게, 저 오늘 조, 조퇴하기로 했는데 왜 갑자기 체, 체육 수업에 들어와 버렸지? 아, 나 이거 환풍구에서 잘못 떨어져가지고 무서운 체육 선생님 수업에 들어와 버렸어요. 괜찮아, 괜찮아. 이 선생님은 체육 잘하는 애들만 편애하는 선생님이기 때문에 이렇게 폴짝폴짝 뛰어서 너무 어려움이에요. 포기해요. 집에 가고 싶어요. 정신 차려! 정신 차려! 나약해지면 안 돼. 자, 일어나. 자, 이거 조금만 점프해서 가면 된다고. 이렇게 친구를 다독여주면서 열심히 열심히 폴짝. 오케이. 아, 너무 쉬워, 너무 쉬워. 아, 저 친구들이 왜 벌써부터 포기하는지 정말 모르겠네. 제가 아무래도 체육 천재라서 그런 걸까요? <laughs> 자, 좋아. 자뻑은 이제 여기까지 하고 여기 뜀틀 넘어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여기까지는 아주 스무스해요. 자, 이제 저거 밟고 어, 어, 서, 선생님, 저는 다 통과했으니까 먼저 가볼게요. 그치, 그치, 그치. 어, 뭐야? 끝이 아니었단 말이야? 아직 안 끝났다, 쵸쵸. 이제 투표할 시간이에요. 어, 갑자기요? 갑자기 투, 투표? 당신의 직업은 이 학생들을 전부 없애버리는 거예요. 아, 어, 선생님, 얘네 되게 무서워 보이는데요? 아, 내가 얘네를 없앨 수 있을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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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하는 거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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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나 지나갈게, 지나갈게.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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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나 태권도 유단자야. 오, 잠깐, 잠깐. 따라온다, 따라온다, 따라온다. 어, 저기 문 있다, 문 있다. 자, 좋아요. 어, 오지마, 오지마. 오지 말라고 했다, 오지 말라고 했다. 오, 오, 나 달리기 완전 빨라, 달리기 완전 빨라. 오케이. <laughs> 느려. 저의 속도에 다른 애들이 따라오지를 못하네요. 자, 여튼 어, 지옥의 체육 수업에서도 살아남았겠다. 자, 이제 이 이상한 복도만 지나서 나가면 진짜 집에 갈 수 있을 거야. 내 겨울방학을 지키기 위해서라면 어쩔 수 없습니다. 자, 좋아. 오, 이건 또 뭐야? 어, 이 바닥에 있는 초록색깔 슬라임 친구들이 가지고 놀다가 흘렸나봐요. 자, 요렇게 아, 넘어가 주고. 어디야? 어디야? 어, 잠깐만. 아, 저기, 저기만 나가면 밖인데 문을 누가 막아놨어요. 선생님들이 내가 탈출하려고 하는 계획을 이미 알아버렸나? 아, 이거 들켰네, 들켰네. 들킨 이상 조심해서 넘어가 주도록 할게요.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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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 곰덧 따위는 뭐 가뿐하게 피해갈 수 있고. 이건 또 뭐야? 교실에 들어가야 해. 올바른 문을 선택하세요. 올바른 문? 올바른 문을 선택하라는 게 무슨 말이지? 어, 저 앞에 있는 애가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볼까? 어, 치, 친구야? 아, 안 움직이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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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긴 아닌 것 같고 여기 작은 문들 중에 선택을 해야 되는 것 같네요. 그럼 여기 한번 들어가 볼까? 어, 뭐야? 아이고, 선생님이다! 아!
<laughs> 선생님한테 들켜버렸어. 아, 다른 분들에는 선생님이 저를 잡으러 기다리고 있군요. 아, 그러면은 어떤 문을 선택을 해야 될까? 이, 이거 내 생각에는 요거야, 요거. 뭔가 왼쪽에 제일 큰 문. 아, 맞았죠. 이거 제작자분께서 심리전이 조금 약하시네. 어, 근데 잠깐만. 갑자기 과학 실험실에 들어와 버렸네. 어, 뭐라고 뭐라고 뭐라고? 제가 해야 할 일은 이 도구를 전부 다 써버리는 거예요. 무슨 차원문을 만든다고 한 것 같은데 제가 제대로 읽은 거 맞나요? 과학 수업 시간에 무슨 차원문을 만들어. 이거 말이 안 되는 거 아닌가? 어? 잠깐만, 설마? <laughs> 아니, 이게 이게 된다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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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되네? 아, 아, 좋아요. 우리 과학 선생님께서 차원문을 만드셨어요. 아, 선생님 되게 대단하네요. 저 그러면 한번 들어가 봐도 되나요? 나 이 세계에 가보는 게 한번 꿈이었거든. 캔디랜드? 아, 여기가 바로 이 세계구나. 여기는 모든 것이 다 사탕으로 되어 있어요. 와, 이 다리는 아마 빼빼로인 것 같고 왕큰 사탕이다. 이거 한번 핥아 먹어봐야지. 랄랄랄랄라. 음, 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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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아. 아주 맛있습니다. 어우, 나 이 세계에 그냥 영원히 살고 싶은데. 어, 잠깐만. 근데 이 세계에는 비디오 게임이 없다. 아, 비디오 게임이 없으면 안 되지. 나 또 게임하는 거 좋아하기 때문에 게임기 없으면 안 됩니다. 아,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구미베어들, 구미베어들을 밟고 이렇게 넘어가 주고, 이거 선택하는 거구만. 내 생각에 이거 빨강이야. 오! 이게 맞아? 오케이, 오케이. 제작자분께서 조금 심리전에 약하시네요. 자, 좋아. 어, 이번에도 맞았다고? 한 번에 맞춰버렸다. 이게 바로 천재초초. 자, 좋아요. 이제 마카롱 밟고 넘어가 줍니다. 아, 점프, 점프. 오케이. 어, 저기 이제 나가는 차원문인가? 한번 나가볼게요. 어? 스, 스, 선생님! 어, 아, 안녕하세요. 어, 어서와, 쵸쵸우. 이제 한번 나가보시지. 아, 그, 그게. 아니, 제가 도망치려고 그런 게 아니고, 집에 갑자기 볼일이 생겨가지고. 아, 나 이거 선생님한테 딱 걸려버렸네. 그 선생님이 지금 탈출하려고 했던 학생들을 다 가둬놓고 못 나가게 막고 있어요. 아, 나 잠깐만. 근데 선생님 지금 자고 있거든? 어, 저기 위쪽으로 올라가야 되는 것 같아. 아, 이 환기구를 이용해서 크크크 또 넘어가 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선생님들은 바보라니까. 이 환기구로 나가면 되는데. 크크. 자, 좋아. 오, 뭐야? 어, 여기 어디지? 아, 카드키다, 카드키. 오, 이 카드키를 먹었더니 레이저가 사라지고 이제 저 교실 문 밖으로 나가면 되는 거구만. 오케이, 오케이. 아주 쉬워. 자, 좋아. 이제 다시 돌아가 줄게요. 자, 이쪽이었나? 오, 선생님의 코 고는 소리를 따라가면 되네. <laughs> 아, 선생님 감사합니다. 자, 얘들아, 더 이상 참지 마. 어, 겨울방학이 없는 학교에게 어, 본때를 보여주자고. 어, 다 같이 탈출이다, 탈출. 오케이. 자, 이렇게 문 열고 나가 좋습니다. 자, 세이브 포인트도 한번 밟아주고. 어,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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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교, 교장 선생님? <laughs> 아니, 레이저 작동 중 학생은 탈출할 수 없어요. 아니, 도대체 선생님들이 왜 이렇게 진심으로 막는 거야? 땡땡이 좀 치면 안 되나요? 아, 이런 학교니까 겨울방학 없애고 막 그러지. 아, 저 전학 갈 거니까 잡지 마세요. <laughs> 자, 좋아. 자, 이렇게 교장 선생님의 레이저도 가뿐하게 통과를 해줬고요. 뭐야, 학교가 다 부셔지고 있잖아. <laughs> 어, 야, 이거 학교 어차피 나 아니어도 망할 그럴 차례였네. 아, 이래서 학생들 못 나가게 했나 보다. 이거 다른 데 가서 신고하면 안 되니까! 아, 이거. 아이코 발이 미끄러졌네. <laughs> 아, 이거 발이 쏙 하고 미끄러져서 어, 빠져버렸는데 이번에야말로 한 번에 통과해주겠어. 자, 좋아. 어, 여기였지? 여기를 요, 요렇게? 오, 오, 좋아, 좋아, 좋아. 오, 살짝 미끄덩한 것 같았는데 어떻게 잘 넘어왔네요. 자, 여기서 또 세이브 포인트 밟아주고. 아니, 이거 복도 청소하는 애가 이렇게 물을 다 쏟아놓고 안 치우고 갔네. 아, 나 이거 또 물을 밟으면은 신발이 축축해지니까 조심해서 넘어가 주도록 하고요. 이쪽인가? 오, 좋아, 좋아, 좋아. 뭐야, 미술교실 완전 망했잖아. <laughs> 아, 이 연필들 밟고 조심해서 넘어가야겠네. 오케이, 오케이. 저 이렇게 거대화된 연필을 밟고 넘어가 줍니다. 아, 좋아. 아, 도대체 언제쯤 나갈 수 있는 거야, 이 학교. <laughs> 아, 우리 학교. 이거 학교가 아니고 감옥 아닙니까, 감옥? 학교라는 이름의 감옥에 갇혀 교복이라는 이름의 죄수복을 입고 뭐 이런 옛날에 시가 있었는데 갑자기 그 시가 떠오르네요. 아, 어, 드디어 바뀐가? 어, 좋아. 아, 이 사물함 중에 하나에 비밀 통로가 있대. 아, 비밀 통로 어딜까? 이렇게, 이렇게, 요, 요, 요렇게 보면 되나? 어, 아닌데? 잠깐만. 요, 요, 요렇게, 어! 이쪽이다! 오케이! 아, 한 삼 초 만에 찾아버렸네. 이제 또 이 비밀 통로를 통해가지고 나가줘야 되는데, 오, 이, 오, 이 바람, 바람, 바람에 밀리지 않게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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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죽을 뻔했네, 이번에 진짜. 자, 좋아. 이 밑에, 그리고 움직이는 레이저도 있어요. 자, 오케이. 요렇게 피해주면, 어? 뭐야? 나 왜 죽었어? 아, 제가 완벽하게 피한 줄 알았는데 실패했었네요. 괜찮아, 괜찮아. 이번에야말로 이렇게 했다가 기다렸다가 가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얼른 지나가, 얼른 지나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때 슉 하고 넘어가면 너무 쉬워버렸죠. 야, 친구야, 너 왜 갑자기 구명조끼랑 튜브 끼고 있냐? 어, 뭐야, 수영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어, <laughs> 아, 수영하려고 끼고 있는 거구나. 야, 그럼 나도 하나만 빌려줘. 안 빌려주네. 어. <laughs> 아니, 저 친구, 어, 우리 우정, 어, 갑, 갑자기 싸늘해지네. 아, 좋아요. 친구가 튜브랑 구명조끼 둘 다 자기가 쓴다고 해서 어쩔 수 없이 맨몸 다이브! 오케이. 자, 좋아. 이렇게 맨몸으로 다이브해서, 오케이, 오케이. 이쪽으로 나가주면 되겠죠? 야, 숨 참아, 숨 참아. 좋아, 좋아. 요렇게, 요렇게. 어, 어디지? 어디지? 아, 이쪽이다, 이쪽이다. 여기는 통로가 되게 좁네. 하지만 저는 수영을 완전 잘하기 때문에, 자, 이렇게 물개처럼 헤엄쳐서, 오오오, 됐다, 됐다, 됐다. 이 위로, 위로, 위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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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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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주면 오케이. 야, 여기 수영장으로 나왔네. 아, 이제 어디로 나가야 되지? 아, 요쪽에 있다. 여기에 사다리가 있고요. 이 사다리를 타고 나가주면 됩니다. 휴, 자, 이제 진짜 바뀌겠지? 어, 뭐야? 아, 아직도 밖이 아니라고? 아, 괜찮아, 괜찮아. 여기 샤워실입니다, 샤워실. 이렇게 샤워실도 이렇게 폴짝폴짝 뛰어가지고 넘어가 주도록 하고요. 여긴 또 어디야? 오, 진짜 밖인가? 저기요, 문 열어주세요! 아, 뭐야, 문 안 열리네? 아, 그럼 이 화장실로 가는 건가 보다. 아, 이 하필 남자 화장실이네? 아, 잠깐만! <laughs> 아, 이거 점프를 잘못했어. 저답지 않은 실수를 해버렸네요. 괜찮습니다. 자, 이거 시점이 자꾸 맵 밖으로 나가서 조금 불편한데 요렇게 점프해준다면? 응, 너무 쉬워, 너무 쉬워. 자, 이제 이 땅굴을 이용해서 나가주면 되겠죠. 아, 아까 전에 오른쪽이었으니까 왠지 이번에는 왼쪽일 것 같아. 이렇게 왼쪽을 따라서 가주도록 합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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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제 진짜 빛 끝에 냄새가 난다. 아, 좋아요. 요렇게 통로도 통과해줬고요. 아, 이제 진짜 밖에 냄새가 나는데? 좋아, 좋아, 좋아. 요렇게 점프해주고, 요렇게 점프해주고, 요렇게. 오케이, 오케이. 아, 너무 좋아버렸고. 자, 어, 이건 또 뭐야? 아, 이거 좀 어려워 보이는데? 잠깐만요. 이거 슈퍼 점프 좀 마음의 준비 좀 할게요. 마음의 준비! 오케이! 오케이! 다시 한 번! 오, 오케이! 휴! 와, 겨우 통과했네. 자, 그리고 이제 이 하수구만 남은 것 같은데 여기는 어디로 가야 될까? 아, 저쪽이다, 저쪽. 저쪽에 사다리 있는 거 보이죠? 저 사다리 타고 나가면 진짜 바뀔 것 같아. 이번에도 밖에 아니면은 <laughs> 저 이 게임 제작자한테 편지 보냅니다. 아, 잠깐만. 이쪽도 아니네? 어, 뭐야, 어디로 가야 돼? 아, 나 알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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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다. 아, 제가 길을 조금 헤매버렸네요. 하지만 저의 엄청난 추리력으로 바로 길을 찾아버렸고요. 자, 점프, 점프, 점프. 여기가 평면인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밟고 갈 수 있었다. 자, 요렇게 해주고 요쪽으로, 요쪽으로 돌아가 준 다음에, 자, 좋아. 이번에도 오케이, 오케이, 점프, 점프. 야하. 좋아, 좋아. 오케이. 오호, 이제 진짜 바뀔 거야. 자, 이 사다리를 타고 나가자. 축하해요, 쵸쵸. 당신은 학교에서 탈출했어요. 야하! 겨울방학도 없는 미친 학교에서 드디어 탈출이다. 엄마한테 말해서 전학을 가든지 자퇴를 하든지 해야겠어. 자, 좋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렇게 겨울방학이 없는 학교에서 탈출하기 재밌게 플레이해봤고요. 곧 오는 겨울방학에 여러분들은 뭐 하실 건가요? 저는 아마도 유튜브 보면서 귤 까먹을 듯 크크. 댓글로 겨울방학에 뭐 하실지 많이 남겨주시길 바라고요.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 해줘, 해줘, 해줘. 그럼 다음에 또 봐요. 안녕.